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십 쪽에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팔 절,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돌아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함께 읽습니다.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금요일마다 살펴보는 예수님의 기도로 돌아가자 중에서 다윗의 마지막 기도의 시간입니다. 다윗이 왕이 평생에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겠어요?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이지만 또 선지자였고 또 시편에서도 보듯이 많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지어서 드렸던, 그래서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가 지은 시를, 기도를 찬송으로 해가지고 그들의 공예배 때 많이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한국교회에서 어떤 분들은 시편이 아니면 찬송도 아니다 그래서 시편 찬송만 <laughs> 부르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다윗의 업적을 참 귀하게 높이 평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서 다윗의 기도를 살펴보는데, 특별히 사십팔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다윗의 마지막 기도는 찬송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를 즉위하던 날에 다윗은 이미 너무 연세가 드셔가지고 그 왕위 즉위식에 참석할 수도 없어서 침상에서 명하고 즉위식 끝난 이후에 침상에서 보고를 받고, 그 침상에서 보고를 받았을 때에 그가 그 침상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이제 찬송한 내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기도가 찬송이 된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 찬송했다는 얘기는 마지막, 이제 뭐 이때 다윗의 상태를 말하자면 침상에 누워도 몸이 따뜻하지 아니할 정도다라고 했으니까 사실 거의 뭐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가 다 됐는데, 찬송하였다는 얘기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때 다윗의 마음은 그 아들 솔로몬이 즉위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내 왕위를 이을 아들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으니까 감사가 막 충만하고, 그죠? 예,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막 이런 마음을 감출 수 없기에 그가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두 문장이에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간단한데 사실 이것에 다윗의 모든 사실 인생을 그가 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참 다 녹아있는 하나의 찬송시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먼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겠다 그랬어요. 예. 이스라엘의 왕은 지금 누구예요? 다윗 아니겠습니까? 다윗. 그런데 다윗은 단 한 번도 자기가 이스라엘 왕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이스라엘 왕은, 진정한 왕은 누구라고 생각했냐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예, 분명한 그런 신앙 고백을 갖고 있었죠. 예, 그러니까 자기도 왕이긴 왕이지만, 예, 요즘 말로 상왕이 따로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진짜 왕이 따로 있고 그 왕이 조금 낮은 왕의 지위를, 예, 하사하신 거죠. 그게 다윗 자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왕이긴 하지만 정말 이스라엘의 주권자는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그런 고백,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가 왕의 권한을 행사할 때에, 왕으로서 통치할 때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겠죠?
그렇죠? 비단 왕에 오른 직후부터뿐만 아니라 왕이 되기 전부터도 그는 이러한 분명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해서 몰락한 사람을 알고 있잖아요. 그가 누구입니까? 사울입니다. 사울. 그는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임명했지만 높임 받다 보니까, 칭송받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라고 생각하게 됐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사장들도 그냥 다 죽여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심지어는 제사도 누가 주관하겠다고요? 내가 주관하겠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어느 나라에서 있는 일입니까? 이방 나라에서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왕이 모든 걸 권력을 다 갖는 거죠. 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왜요? 자기는 하나님의 말, 말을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줬던 왕권을 걷어가시는 겁니다. 그걸 눈으로 목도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 하사하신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평생에 그걸 지켰죠. 그러니까 이 왕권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기로 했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내가 사람을 죽여서, 사울을 죽여서 뺏는 것은 아니라고 봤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당하면 당했지, 쫓기면 쫓겼지, 박해받으면 박해받았지, 예, 심지어는 망명하면 망명했지, 다른 나라로. 칼을 들어 피를 보고 유혈 쿠데타로서 왕권을 차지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이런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감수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걸 그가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선택하고 감수했던 겁니다. 그런 고난의 길을. 왕이 된 이후에도 다윗은 왕으로서 무엇인가를 행사할 때에 항상 누구를 생각해야 돼요? 내 위에 진짜 왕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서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진짜 왕, 진짜 왕을 모셔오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모셔올 수는 없고, 그러니까 뭐를 모셔옵니까? 법궤. 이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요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법궤를 시온산성으로, 다윗의 성으로 모셔오는 것도 그거 하나 더 넘어서서 여기다 무엇을 짓고 싶어해요? 성전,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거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백성들에게도 알리고 만방의 열방 가운데도 알리기 위해서 그 같은 사모하는 마음을 품었던 겁니다.
만일 다윗이 내 위에 왕이 없다고 생각했으면 그가 범죄했을 때 선지자 나단이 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책망합니다. 그럴 때 그거 듣겠어요, 안 듣겠어요? 보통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도 알지만 타락한 왕들의 특징이, 부패한 왕들의 특징이 뭡니까? 옳은 소리 하는 거 들어요, 안 들어요? 절대 안 들어요. 자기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을 안 듣는 지도자는 얼마 못 가잖아요. 그럴 수밖에. 그러면 그 옆에 누구만 모여요? 사탕 발림하는 사람들만 모이게 됐어요. 분명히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 신앙 충신은 누구예요? 쓴소리하는 사람들이 충신이잖아요. 훌륭한 왕들은 그런 사람들을 곁에 두지 않습니까? 선지자가 와서 왕을 책망해요. 선지자로서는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왕들이 그런 선지자들을 핍박하거나 죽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앞에 엎드리잖아요. 이거는 선지자 개인을 보는 게 아니고 그에게 계시를 줘서 그를 보낸 누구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책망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앞에 엎드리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이것이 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다윗이 범죄하고 이런 나쁜 놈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잘할 때도 그렇지 못할 때도 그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그 신앙 고백이 지금 다윗의 왕위를 견고하게 만드는 아주 그런 놀라운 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의 왕권을 보장해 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 있잖아요. 언약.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 언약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내 왕위가 견고할 것이고 내 몸에서 날 자손이 영원히 그 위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고 그 앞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오늘 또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다윗이 교만한 사람 같았으면 자기가 왕이 되고 보니까 자기 위에 높은 자가 없으니까 내 맘대로 할 것 같았으면 내 왕위를 이을 사람도 내 맘대로 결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왕자들이 얼마나 앞다투어서 <laughs> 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했을까요? 그죠? 예. 또 그 왕자들부터 또 막 측근들이 또 다 붙어가지고 막 예? 난리를 쳤을 거 아닙니까?
예. 자기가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웠겠죠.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지명한 사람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왕위 지명권이 누구한테 있다고 본 거예요? 하나님에게. 이게 왕을 임명하는 사람들이 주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가, 누가 뽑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헌법상, 법상 국민한테 있는 거예요. 그죠? 최고 지도자를 뽑는 사람들이 국민들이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틀림없잖아요. 하나님이 다윗 이후에 왕위를 세웁니다. 왕, 왕 될 사람을 지명합니다. 누가 주권을 갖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왕권과 주권을 인정할 때에는 이런 일이 참 잘 됐어요. 안 되니까 이제 쿠데타를 일으키고 죽이고 빼앗고 이런 일들이 계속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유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갈라지고 남유다, 다윗의 후손이 계속 왕이 된 나라들 봐도 그 왕위는 항상 누가 이어갔어요? 다윗의 자손들이 이어갔어요. 하나님의 언약하신 대로. 북이스라엘은요, 난장판도 이런 난장판이 없어. 그냥 군인들이 그냥 힘센 놈이 다 맨날 갖는 거예요. 몇 개월 만에 왕을 갈아치운 것도 너무 많아요. 예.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유다에서는 항상 다윗의 후손이 왕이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이 왕이 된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을 다윗이 찬송하는 이유는 이런 자기 삶에서 자기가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고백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왔는데 그 결과를 과연 본 거예요. 그의 나라가 견고해진 것을 보았고, 그의 나라가 평강이 넘치는 것을 보았고, 결국은 하나님이 지명하신 아들이, 평화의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보게 되었도다. 그러니까 뭐가 넘쳐요? 찬송이 넘쳐요. 찬송. 찬송이 넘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막 아, 기도하면서 내 마음에 오랫동안 품고 믿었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은 기뻐요, 안 기뻐요? 어, 너무 기쁘잖아요. 지난주 어떤 권사님 너무 기뻐가지고 얼마 뒤에 떡 한다 그러더만, 기도한 게 몇 가지 다 이루어졌다고 떡 하겠다고 부활절날 그러더만 너무 좋다고 감사하다. 기쁘잖아요. 찬송이 넘치는 거 아니겠어요? 찬송이 넘치는 거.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찬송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결코 찬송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축복하신 것의 결과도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같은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받아도 항상 떼쓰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얻어낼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보다는 뭐 하면서? 어, 하나님이 기뻐하라 하시, 기뻐하시는 것들을 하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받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한 줄 믿습니다. 자녀들 키워보시니까 알잖아요. 예, 아픈 손가락이 있기 마련이죠. 맨날 속 썩이고 맨날 부모한테 아주 아, 마음 아프게 하고 그러면 불쌍하니까 마음이 더 갈 수 있죠. 그래서 뭔가를 부모로부터 얻어내는 자식도 있고, 음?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집안에서는 부모님이 부자도 아니야. 너무 가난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야산에 컨테이너 하나 있어. 그 값을 치니까 그게 한 오백몇만 원이래. 근데 아버지가 집이 없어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살아. 근데 아들이 어차피 그거 죽으시면 나 물려줄 거니까 나 지금 돈 필요한 거 그거 반 떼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달라고. 내용증명 같은 걸 보냈다 그랬더니 뭐라 했다. 아버지한테. 네, 요즘 그 뭐 드라마에서 무슨 자식이라 그러던데 그런 것도 본 적이 들은 얘기들. 아, 그래서 받아갔어요. 이백오십만 원. 받아가면 어쩔 거예요? 그래서 복을 누릴 거예요? 축복을 받을 거예요? 마음의 평안을 얻을 거예요? 술, 하루 술값으로 다 해치웠겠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가진 신앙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좀 힘들 순 있지. 나의 믿음을 지키고 나의 신념을 지키고, 특별히 하나님이 내 삶에 나를 구원하시고 내 삶의 주인이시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서 그 믿음을 지키며 살려면 그거 기도할 때만 써먹는 거 아니고 내 삶에 뭐 결정할 때, 중요한 결정할 때, 예? 어떤 사람을 누구를 상대할 때 모든 일에 다윗처럼 이게 다 적용되게 돼 있어요. 다 하나님 앞에서 하니까. 요즘 사람들은 요즘 뭐 에스엔에스나 문화나 미디어에서 다 말하는 메시지 수많은 거 다 설교인데 요즘 젊은 애들한테 그렇게 쏟아지는 모든 것들은 네가 네 삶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애들은 맨날 일주일 내내 그냥 수백 시간 동안 그런 노래를 듣고 그런 미디어를 보고 영상을 보고 영화를 보고 막 살아가는데 우리는 자식에게 예수님 우리 삶의 주인이란 말이 한마디도 안 해. 한마디도 안 해. 상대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상대가 안 되는 거지. 상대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설교를 엄청 많이 듣고 살아가는데. 근데 우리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왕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선택, 임명권 존중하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것을 인정하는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 주어진다는 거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예, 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의식하게 돼 있어요. 그것이 좀 좁은 길일 수 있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찾는 이가 많고 넓은 길은 아닐 수 있어. 아, 내 맘대로 사는 게 편하지, 속 편하지. 그렇죠? 내 맘대로 사는 게 속 편한데 주님 맘대로 살으라고 하니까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복음이 될 수 있냐고. 이게 어떻게 복음이 될 수 있어요? 성가신 일이고 번거로운 일이고 매번 하나님 눈치 봐야 되는 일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접어야 되는 거고 내 고집 꺾어야 되는 거고 입을 다물어야 되는 거고 막 이러니까 얼마나 힘드냐고. 얼마나 힘드냐고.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라는 것은 우리보다 하나님이 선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지혜로우시며 거룩하시고 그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예. 처음에만 좀 힘들지 어느 정도 수준이 탁 넘어가면 할만해요. 자유로워. 그죠? 제가 어릴 때 우리 딸 피아노 좀 가르쳐 보려고 그 없는 데서 피아노를 좀 가르쳐 보려고 했는데 애가 하다가 재미없다고 안, 안 해버리더라고. 크면은 유용할 텐데. 근데 언젠가는 또, 예. 그 왜 안 하냐 그러면은 한두 개월, 처음 일 개월 재밌게 해. 이, 삼 개월 되면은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어느 순간 실력이 안 느는 순간이 와. 흥미를, 흥미가 끊어지는 순간이 와요. 그렇죠? 어느 정도의 수준을 넘어서면, 예, 흔히, 흔히 말하면 뭐 자유롭게 그 안에서 뭔가를 하게 되는 수준에, 수준에 이르는 날이 오겠죠. 그렇죠, 반주자님? 예? 건반 위를 노는, 예. 그 제가 가끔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연주하실 때 있었잖아요. 연주에 가서 보시면 반주자님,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박자로는 따라갈 수가 없는 그 피아노곡들이 다 그래요. 저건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마디야? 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의 어, 뭔가를 다 파괴되는 듯한 그 상태에서 막 놀거든요. 표정은 또 얼마나 거룩한지. 우리 수연자매 연주회 뭐 가을에 한번 한다는데 한번 더 가시죠. 예, 막 표정은 또 하, 진짜 성령 충만할 때 그 표정이야. 제 말씀은 어느 순간을 넘어가면 처음처럼 힘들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로, 따르기로, 살기로, 선택하기로 결정하면 처음이 힘들어요. 처음. 어느 정도. 왜냐하면 내 뜻하고 하나님 뜻이 잘 떨어져 있고 하나님 뜻도 잘 몰라. 또.
잘 모르기 때문에. 근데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고 그러다 보면 자꾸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 뭐라는 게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순종하다 보면 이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님의 뜻이 내 뜻이고 내 뜻이 주님의 뜻이 돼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달라서 악 쓰는 일이 사라져. 그죠? 처음에는 막 하나님 나는 이런데 왜 저 사람을 용서하라 그러냐고 막 저희 둘째 누나 얘기야. <laughs> 우리 둘째 누나가 엄마를 용서를 못해서 막 가슴을 치고 막 뜯으면서 왜, 왜 나보고 그렇게 하라 그러냐고 막 이렇게 하면서 기도했다 그래요. 대만에서 선교사님께서. 네, 아주 오랫동안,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그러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보니까 어, 더 피가 솟는 거지. 근데 하나님이 그 늙고 연로하신 어머니를 누구한테 맡겼냐? 왜 나한테 용서하라 그러냐고 한 둘째 누나한테 맡기셔서 지금까지 가장 옆에서 돌보면서 용서하는 법을 배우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서 있다는 얘기를 오늘 또 하시는데 <laughs> 하나님의 뜻이 참 그렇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방식은 아니나 그러나 그 길이 복되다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되지 않은 거 시키실 리가 없고 우리, 우리한테 무익한 거 원하실 리가 없고, 그러니까 그거 따라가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좀 더 지나다 보면 점점 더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뜻과 일치하고 하나님 마음과 다 우리 마음이 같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기도를 전에는 많이 하고 기도하면서 맨날 하나님과 줄다리기를 하고 삽바 싸움을 하고 막 이랬어야 돼, 씨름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자꾸 자꾸 줄어드는 거죠. 이심점심 하나님 마음 알겠고, 그죠? 하나님도 내 마음 아시고 알아요. 그래서 아, 이런 상황에 하나님의 뜻이 뭘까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까. 이미 알아. 신앙생활하는데 삼십 년 돼도 주님의 뜻이 뭘까요? 그러면 그 사람도 죽겠고 나도 죽겠는 거지 뭐. 그죠? 그렇죠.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기도 생활과 또 우리의 신앙의 그런 삶의 목적들을 분명히 바로 세우고 주님의 왕권을 분명히 인정하고 맞춰서 한번 잘 살자고요. 그게 잘 안 되면 그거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도 찬송할 날이 올 것입니다. 특별히 인생의 마지막 날에, 마지막 때가 올 때 후회만 남고 미련만 남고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없을까, 맨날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찬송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기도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